주말에 새로 생긴 카페에 가봤는데 분위기가 생각보다 훨씬 좋았고, 음, 거기서 파는 디저트도 입맛에 딱 맞아서 다음에 친구랑 꼭 다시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자, 인공지능 시장에 대한 공포, 그리고 축구계 억만장자 버락 오바마. 이 셋 사이에 대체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? 언뜻 보기엔 뭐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. 근데 사실 이 세 가지가 모두 하나의 거대한 흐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우리가 격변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 증거들을 하나씩 저랑 같이 파헤쳐 보시죠. 자, 첫 번째, 격변의 현장으로 가볼까요? 바로 경제입니다. 요즘 기술이랑 시장이 기존의 질서를 어떻게, 얼마나 세게 무너뜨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 시장 분위기 혹시 보셨나요? 투자자들이 에이아이가 산업 전체를 그냥 확 뒤엎어버릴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말 그대로 공포에 떨고 있어요. 이제 에이아이는 더 이상 그냥 편리한 도구, 뭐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. 시장의 판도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대한 충격파. 그러니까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된 거죠. 어느 한 분석가가 딱 이런 말을 했어요. 시장이 지금 일단 쏘고 질문은 나중에 하는 모드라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가 앞으로 뭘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 막연한 두려움이 엄청난 불확실성이랑 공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에이 모르겠다, 일단 팔고 보자, 이런 투매 심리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. 자, 구체적인 사례를 좀 볼까요? 정말 놀랍습니다. 부동산 회사는 에이아이 때문에 우리 사업 모델이 위험해, 이 생각 하나 때문에, 금융사는 새로운 에이아이 세금 도구가 나왔다는 이유로, 또 물류회사는 그냥 에이아이 효율성 도구를 발표했다는 소식만으로 주가가 폭락했어요. 특히 저기 알엑스 옵스레이트 보세요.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에 대한 공포라는 게 얼마나 즉각적이고 또 강력하게 시장에 충격을 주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들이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이런 경제격변이 비단 디지털 세상만의 얘기는 아닙니다. 이제 바로 우리 눈앞, 도로 위에서도 일어나고 있거든요. 바로 자동차 산업에서요. 엄청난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는데 그 주인공은 바로 중국 자동차의 미국 시장 진출입니다. 와, 이 가격 비교 한번 보세요. 진짜 충격적이지 않나요? 중국에서 수출되는 차 평균 가격이 약 만 구천 달러인데 지금 미국에서 팔리는 신차 평균 가격은 약 오만 달러예요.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. 이 어마어마한 가격 차이가 앞으로 미국 시장에 또 기존 자동차 회사들한테 어떤 파장을 몰고 올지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. 그리고 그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. 중국이 이미 전 세계 자동차 생산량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요.
말 그대로 세계의 자동차 공장인 셈이죠. 근데 바로 이 거대한 생산 능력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인 미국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경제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. 이제 무대로 옮겨서 이 격변의 바람이 정치와 사회의 규칙은 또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바로 이 한마디, 영국은 사실상 이민자들에게 식민지화되었습니다. 이 말이 영국 사회 전체를 그냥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발언을 한 사람이 다른 누구도 아니고 영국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이면서 세계적인 축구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동 구단주였기 때문이죠. 반응은 정말 즉각적이었고 또 엄청나게 거셌습니다. 영국 총리가 직접 나서서 사과하라고 요구했고요. 소속 구단은 물론이고 무슬림 시크교도 팬그룹까지 사회 각계각층에서 이건 위험하고 사회를 분열시키는 발언이다 라면서 비판이 쏟아졌어요. 정말 딱 한 사람의 말이 어떻게 사회 전체에 이렇게 큰 균열을 만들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런 사회 내부의 균열은 더 크게는 유럽 대륙 전체의 통합을 위협하는 격변으로까지 이어집니다. 특히 헝가리의 경우가 그런데요. 이 나라의 독자적인 에너지 정책이 지금 러시아에 맞서서 똘똘 뭉쳐야 할 유럽연합의 공동 대응 전선에 아주 심각한 균열을 내고 있거든요. 자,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역설인데요. 헝가리는 분명히 다른 나라들보다 싼 러시아산 원유를 들여오거든요. 그런데 정작 헝가리 사람들은 러시아산 원유를 안 쓰는 이웃나라 체코보다 평균 십팔 퍼센트나 더 비싸게 기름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. 이상하죠? 아니, 그럼 그 싼 원유값으로 생긴 이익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 궁금하시죠? 한 연구 보고서를 보니까 그 이익의 대부분이 정부와 아주 가까운 헝가리의 석유 대기업 엠오엘의 주머니로 들어갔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침공 이후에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급증했어요. 자, 지금까지는 좀 거시적인, 그러니까 경제나 정치 같은 큰 차원의 격변을 살펴봤는데요. 이제부터는 시선을 좀 더 좁혀서 바로 우리 각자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아주 개인적인 차원의 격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외계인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? 이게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제일 궁금해했던 질문이라고 하죠. 이 질문처럼 우리도 가끔은 이렇게 거대하고 알 수 없는 미지의 변화에 대해 생각하곤 합니다. 물론 뭐 외계인의 존재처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미지의 영역도 있죠. 하지만 우리 삶에서 가장 큰 격변 중 하나인 죽음, 그리고 그 이후의 문제는요, 우리가 충분히 대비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. 네, 바로 유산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자들이 합법적으로 세금을 확 줄이면서 부를 물려주는 핵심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 Step-up이라는 규정이에요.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수십 년 전에 아주 싸게 사둔 주식이나 부동산이 있다고 쳐요. 그 가치가 지금 엄청나게 올랐겠죠?
그래도 상속하는 그 시점의 가치를 기준으로 세금을 계산하기 때문에 그동안 올랐던 그 많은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을 거의 안 내고 자산을 물려줄 수가 있는 겁니다. 대단하죠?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서는 우리 모두가 삶의 마지막 단계라는 개인적인 격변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몇 가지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신탁을 설정해서 복잡한 법원 절차를 피할 수 있고요. 방금 말씀드린 Step-up 규정을 잘 활용하고 또 내 금융계좌의 수혜자가 누구로 되어 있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업데이트하는 것. 이런 간단한 조치만으로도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격변의 의미를 한번 정리해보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. 에이아이가 시장을 통째로 뒤흔들고 어떤 사람의 말 한마디가 사회를 분열시키고 국제정세가 당장 우리 집 기름값을 바꾸고 그리고 결국엔 우리 각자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문제까지 오늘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격변이라는 건 이제 우리 삶의 정말 모든 영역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과연 이 격변이라는 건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위협일까요? 아니면 모든 진보를 이끌어내는 엔진, 즉 원동력일까요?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끊임없는 변화가 과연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, 그리고 이 거대한 혼돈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